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의 마지막 업데이트가 발표된 이후 많은 시간이 지난 지금, 이번에는 1.38 버전의 개선 및 수정사항 그리고 새로운 기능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된 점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1.38 정식 버전이 출시되기까지 적어도 몇 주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6월 20일 발표된 버전은 오픈 베타 초기 버전이며 업데이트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그럼 ATS 1.38 오픈 베타를 통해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스베이거스는 새로운 도로 네트워크가 적용되고 기존 고속도로 나들목이 업데이트되었으며 풍경이 더욱 디테일해지고 새로운 초목이나 지형 질감 등을 적용하는 등 대대적으로 개편되었습니다. 주요 변경사항 중 일부는 새로운 주간 고속도로, 연결 지점에 대한 US 93번 나들목을 점검하고 Welcome to Las Vegas 표지판을 올바른 위치인 새로운 보행섬에 설치했다는 점입니다. 눈에 띄는 또 다른 변화로 truck stop을 꼽을 수 있는데, 주유 공간이 트럭을 세우고 연료를 넣기 위한 적절한 폭으로 변경되었다는 점인데, 이는 실제로 대부분의 트럭은 일반 승용차와 다르게 한쪽으로만 급유하는 것이 아닌 양쪽으로 급유한다는 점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아울러 급유 지점까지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진입 유도 차선을 추가하였습니다. 덤으로 완전히 새롭게 리뉴얼된 truck stop은 US 111번 도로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엘 센트로에 대한 대대적인 리뉴얼을 진행했고 애리조나의 US 191번 도로도 추가했습니다. 또한 향후 출시될 콜로라도 DLC와의 연결을 위해 뉴멕시코의 심락에 약간의 연결 작업을 진행하였으며 인근 US 491번 도로의 레이아웃을 수정했습니다. 우리는 주변 폐색 효과를 실시간으로 그리고 효율적으로 구현하기 위해 새로운 그래픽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SSAO로 알려진 화면 영역 주변 폐색은 object가 연결되는 지점에 그림자를 생성해 조명에 따른 그림자 효과를 더욱 자연스럽고 사실적으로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이 기능은 플레이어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간단하게 설명해 SSAO는 누락된 그림자를 제 위치에 추가해주는 일반적인 그림자 개선 효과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광택 있는 표면, 예를 들어 도색면이나 크롬의 질감을 개선해주기도 합니다. SSAO는 주행 느낌과 게임 전반에 걸쳐 시각 효과를 개선해주지만 시스템 성능에 영향을 끼칩니다. 이는 렌더링된 게임 세계에 적용되는 후처리 단계인 만큼 픽셀마다 많은 연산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성능이 낮은 GPU에서는 최고의 품질을 뽑아내는 게 어려울 수 있으며 400%를 비롯한 높은 scaling을 선택하면 프레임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적용한 후 프레임이 떨어진다 싶으면 게임의 그래픽 옵션을 통해 scaling과 SSAO 옵션을 조정하시기 바랍니다. 저사양의 GPU를 가지고 있다면 SSAO를 완전히 끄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서 플레이어가 트럭을 구매한 후 튜닝할 때 사용하는 기능 중 도색 기능에 RGB 색상 picking 기능을 구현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제 특성 색상 코드 HSV, RGB 또는 HEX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컬러 팔레트를 통해 사전 설정의 단일 색상뿐만 아니라 다수의 색상이 적용되는 스킨을 위한 모든 색상을 하나의 슬롯에 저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기능이 구현됨에 따라 플레이어는 다양한 컬러 세트를 저장하고 또 서로 다른 스킨에 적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기능을 구현하면서 색상 사전 설정 슬롯을 기존의 8개에서 40개로 확대함으로써 도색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우리는 많은 플레이어가 커뮤니티 단체 스킨으로 깔맞춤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만큼 이 기능이 여러분께 유용하게 사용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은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 1.38에 적용될 전체 내용입니다. 새로 추가된 모든 것들을 즐기십시오. 하지만 이는 정식 버전이 아닌 오픈 베타 버전인 관계로 게임이 불안정하거나 오류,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픈 베타에 참여하시려면 스팀의 public beta 항목 중 1.38 버전을 찾으시기 바랍니다.